멀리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가 어느덧 해고되고 투쟁을 한 지 벌써 2년이 다 됐는데요. 고공에서 1년 동안 버텨준 만큼 저희도 밑에서 열심히 싸워서 꼭 고용승계 쟁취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 <laughs> 네. 그리고 꼭 이겨서 외투자본에 피해받는 노동자들이 생겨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 길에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잘 버티고 끝까지 싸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조합원 정나영입니다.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투쟁! 네. 이렇게 추운데 저희를 위해 여기까지 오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고공에 있는 친구들이 여기 땅으로 내려올 수 있게 저희도 끝까지 투쟁하고, 저희가 고용 승계 될 때까지 끝까지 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어젯밤에 자기 전에 좀 많은 생각이 들어서 그 표현을 좀 제대로 하고 싶어서 조금 적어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옵티칼 조합원 이희은입니다. 네, 추운 날씨에 저희 옵티칼을 위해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1년 전 고공에 올랐다는 연락을 받고 급하게 지회에 왔던 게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났습니다. 두 동지가 고공에서 내려올 수 없다고 생각해 본 적이 정말 없었는데 아직까지 못 내리고 있어서 정말 이제 너무나 미안한 마음이 커서 말조차도 이제 하기가 미안합니다. 너무 많은 걸 희생하고 우리를 위해 버티고 우리를 위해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마음이 복잡합니다. 하루빨리 고공에서 내려와 저희와 함께 같이 투쟁하기를 바라봅니다. 그때까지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투쟁이 빛이 날 수 있게 끝까지 하겠습니다.